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들 안녕하시죠? 예, 오늘은 경매 3반만 4분을 한번 경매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보면 산채품이 거의 다 산채품입니다. 여기는 제가 얘는 이제 제가 간단간단하게만 소개해 드릴게요. 요즘에 날씨가 뭐 더운 것은 잘 아시고 뭐 난초 관리 하시는 거는 우리 선생님들이 잘 알아서 하시니까 지가 노다지 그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한 얘기 또 하고 또 한 얘기 또 한다고 그러니까 그냥 영상으로 직접 영상으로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면 전화로 연락해 주시면 제가 답변을 잘 해드리고 있습니다. 1번은 이렇게 생강근 이렇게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두 촉에서 올 신화를 이렇게 받았고, 이렇게 잘 보세요. 자, 요거 생강근 여기에서 생강근 산채 출발이고요. 두 촉에서 올 신화를 이렇게 산반 노코 시기로 잘 받았는데, 지금 현재로는 노코 시기로 보이는데 얘가 이제 색감이 소멸이 되지 않고 색감이 어떻게 잘 들어올란가 그것은 이제 배양을 해봐야 알고, 이제 산반은 이렇게 전면 산반으로 이렇게 잘 이제 얘들은 다 소멸됐으니까 색이 안 돌았고, 올 신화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산반이 무늬가 화려하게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화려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노코로 갈란가 그것은 이제 배양을 해봐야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확실치를 모르니까 경매로 올리는 겁니다. 예. 1번 생강근 산채품 생강근입니다. 예. 지금 두 촉의 신화 하나 이렇게 산반 무늬는 잘 들었고 뿌리는 뭐 보시나마나 뿌리는 건강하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자, 이렇게 뿌리는 건강하니까 뭐 간단간단히 보여드리고, 자, 2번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얘는 촉수를 집에서 늘리느라고 분주를 했습니다. 요쪽 뒤쪽에도 하나 분주를 했고, 여기 그 전진촉이 얘가 보면은 얘가 잎이 좀 뭐 다 뜯어먹었죠. 이렇게 보시면 다 뜯어먹었습니다. 얘가. 그래서 벌브 있는 쪽을 보시면은 이쪽 뒤에 벌브 쪽에서 생강근 틔우게 해놓으라고 얘네들을 두 개를 뗐습니다. 예. 두 개를 뗐고, 여기에 이렇게 다 잘려 먹힌 것은 보기 싫어서 이렇게 이쁘게 다듬는다고 이렇게 다듬어 놨어요. 그냥 뭐 뜯어먹은 것처럼 돼 있어서 그래갖고 올 신화를 받았는데, 올 신화도 얘도 입변 산반이기 때문에 광엽입니다. 자, 입변 산반 광엽인데 백올이 이렇게 떡잎장 이렇게 깊고 꽃은 볼 새도 없으니까 얘기 해나 많아지요. 예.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잘 보시고 판단을 하셔서 이렇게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제가 아무리 좋다고 해본들 선생님들이 받으셔가지고 좋지도 않은 거 가지고 그렇게 과대 평가를 했다고 하면 제가 할 말이 없으니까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세밀하게 잘 보여드리고 가시는 거는 선생님들이 잘 판단하셔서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분 광엽입니다. 아주 탱탱해요. 예. 엄마 촉도 보시면 탱탱합니다. 자, 엄마 촉도 이렇게 잘 들었고 여기는 잘라졌으니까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예. 자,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이제 엄마 촉을 이렇게 잘라주고 올 신화가 이렇게 산반이 화려하게 잘 돌아있다는 겁니다. 광엽이니까 잘 생각하셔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출발가는 10,000원이고 8시 땡땡분이라는 건 제가 누차 말씀드렸으니까 8시 땡땡분까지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얘도 뿌리 상태는 이렇게 보여드리면 뿌리 상태는 좋습니다. 여기다 씻기짓기 된 것은 오티바를 제가 이렇게 다 찍어 놨기 때문에 오티바를 이렇게 다 찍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독해 놓으라고 찍어 놨기 때문에 이거 받으시면 소독하시지 말고 매네달에다만 담그셔서 심으시면 됩니다. 소독은 다 완벽하게 됐기 때문에 <clears throat> 매네달만 담궈서 1시간 정도나 30분 정도 담궈놨다 심으시면은 괜찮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3번은 얘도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출발인데 이쪽 벌브 뗐어요. 예. 잘 보여드리는 겁니다. 벌브 이번에 다 떼서 벌브 튀기 하려고 다 떼놨기 때문에 이쪽은 두 촉을 제가 떼낸 겁니다. 자, 여기 잘 보시면은 뗀 거 여기 편하죠. 그래갖고 얘가 이제 여기에 얘가 이렇게 산반인데 얘도 엽성은 좋습니다. 후육질 입엽성입니다. 후육질 입엽성에 올 신화 산반은 이렇게 잘 들어왔어요. 올 산반은 이렇게 잘 들어왔으니까 자, 여기 잘 보세요. 얘는 작년촉입니다. 예. 작년촉, 올촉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예, 후육질 광엽으로 이렇게 두릅니다. 엄마촉도 치마 입은 이렇게 잘 들어왔어요. 자요. 이렇게 보시면 엄마촉도 자 이렇게 보시면 잘 들어왔죠. 자, 양쪽 다 치마 입장은 엄마나 아들 촉이나 다 잘 들어왔습니다. 얘가 더 이렇게 보시면은 얘가 더 발달이 되면은 이제 탄력을 받으면은 더 이쁘게 두르겠죠. 예. 그리고 뿌리는 뭐 양호합니다. 잘 보세요. 예. 자, 이쪽에 세 개, 자, 이쪽에는 2개. 그래가지고 뿌리는 5가닥이니까 뿌리는 뭐 아무 염려할 거 없습니다. 여기 씻기 딛기 된 거는 소독해느라고 오티바를 전부 다 면봉으로 찍어 놓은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참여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 영양제에다만 매네달에다만 한 30분이나 1시간씩 담궈 놨다가 분해 올리시면 됩니다. 예, 오늘은 월요일이기 때문에 제가 공항 옆에서 살고 있습니다. 공항 옆에서 살고 있어서 월요일 날 이제 전투기가 떴다 앉았다 하기 때문에 조금 시끄럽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laughs> 자, 얘는 한 촉이고 뿌리는 아주 멋져지게 양호합니다. 자, 이렇게 얘는 지금 왜 얘만 있느냐고 그러죠. 여기 원 벌브는 또 신화를 받으려고 제거를 했습니다. 여기 그리고 이제 올 신화만 이렇게 판매를 하는 겁니다. 예. 올 신화만 판매하는 거니까 잘 보세요. 예. 아주 화려하게 들고 광엽이, 자, 이렇게 한번 제가 흔들어 볼게요. 예. 자, 이렇게 짱짱합니다. 입이 얘는 진짜 짱짱해요. 예. 뭐 받아보셔도 뭐 제가 흔들어 보는 거나 받아보셔도 만져봐도 짱짱할 겁니다. 얘는 뭐 엄마 촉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 떼고 뒤쪽은 또 종자목 해놔라고 해놨고 전진촉만 판매하는 겁니다. 예. 전진촉. 자, 뿌리는 뭐 얘는 너무 뿌리가 너무 에이스입니다. <laughs> 저 에이스니까 잘 보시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얘는 키가 한 4에서 5cm 정도 되고 4에서 5cm, 잎 넓이는 아주 넓어요. 얘는 잎 넓이는 0.6, 0.6에 0.6은 되고 이렇게 배골도 이렇게 깊습니다. 예. 0.6에 배골도 이렇게 깊고 키워볼 만한 난초입니다. 종자는 좋은 걸로 제가 판단이 됩니다. 자, 얘가 4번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다 3반만 4종, 3반만 4종, 1, 2번, 이렇게 3, 이렇게 4, 이렇게 해서 자유경매로 10,000원 출발해나 자유경매로 해나 똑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잘 보시고, 얘는 직구가는 정해지를 않았습니다. 얘는 직구가를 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시는 데까지 신껏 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 선생님들 건강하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010-2880-5473으로 전화 문의 주시고, 여기에 가시는데 또 궁금한 점 있으면 영상을 한 번만 보시지 마시고 영상을 두 번, 세 번을 잘 보셔갖고 판단을 하셔서 10만원, 20만원씩 이렇게 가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구독, 빨간 글씨 구독 밑에 보시면은 구독을 누르시지 않은 분은 구독을 한번 클릭해 주시면 구독 중으로 뜨니까 한 번씩 눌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